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2021년 5월 7일 금요일 오후 5시 43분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매수만 했습니다. 예, 휴온스글로벌, 휴온스글로벌 매수만 해가지고 1100만원까지 물량을 늘렸습니다. 다른 매매는 안 했고요. 그냥 휴온스글로벌에만 지금 집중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예전 같았으면 여기서 이제 팔았겠죠. 여기서 좀 팔았는데, 지금은 그냥 욕심 좀 내겠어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추가 매수는 55,000원 이하, 5만원 이하에서 아마 5만원 이하에서 5만원이나 55,000원 이하에서 다시 이제 물타기 한 1,000만원 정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4만원 이하에서, 아니, 4만원 이하에서 또 다시 1,000만원 정도 물타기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나머지 모든 돈을 다 쏟아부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4만원 정도까지, 설마 4만원 이하까지 가겠느냐 생각을 하지만 주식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계획은 세워놨고, 그렇게 이제 물타기 할 예정이고, 매도는 7만원 이상에서 매도할 예정이고요. 한 500만원 정도, 500만원 정도는 그냥 장기 투자로 가져갈 예정이고, 그냥 절반 정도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수익을 좀 큼직큼직하게, 큼직큼직하게 좀 내려고 합니다. 많은 매매가 아니라 적게 매매하고 좀 크게 먹을 수 있게 계획하고 있습니다. 계획하고 있어요. 또 모르죠. 이제 여차하면 또 여기에 또 몰빵할 수도 있고. 그래도 이제 요 정도 마음의 자세. 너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 수익이 많이 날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도 않더라고요. 그냥 큰 흐름에서 이쯤에서 꼬리에서 대충 잡았다 그러면은 물타기에서 잡았다 그러면 이제 여기쯤이면 이제 고점 부분에서 이제 한 절반 정도 털고 다시 또 내려오면 또 절반 판 걸로 다시 또 물타기 또 꼬리쯤에서 물타기 잡아서 다시 또 고점이면 또 이렇게 팔고 뭐 이런 식으로. 예. 만약 이제 이 월봉 숫자가 많아진다. 만약 이번 달이 대충 조정 시점이고 다음 달, 그 다음 달까지 앞으로 3개월 동안 전고점을 못 뚫는다 그러면은, 전고점을 못 뚫는다 그러면, 예, 전부, 예, 고점 뭐 8만원 부근에서 팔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런 거 뭐 이게 많아져서는 안 돼요. 예, 봉 숫자가 많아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뭐 대충 이런 계획 세워져 있습니다. 대충 이런 계획 세워져 있고, 예, 대충 지금 한 1900만 원 정도 남아 있네요, 현금. 예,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. 예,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